현대 N 브랜드가 미쳤습니다. 최근 토요타 가주레이싱이 현대차와 레이싱 페스티벌을 개최하면서 N 브랜드의 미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현대 N이 어떤 신차를 내놓을지, 어떤 신규 레이싱에 참가하게 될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N 브랜드는 어떤 이미지인가요? 적어도 해외 유튜버들에겐 고성능 전기차의 표본으로 쓰일 정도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토요타 측이 먼저 현대에게 연락해 레이싱 페스티벌을 열 정도로 상당히 성공적인 길을 걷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성과는 2015년부터 9년간 쌓아온 레이싱 성적과 조금씩 올라온 현대의 이미지, 파괴적인 EV 성능 등으로 정말 한 땀 한 땀 쌓아왔다 봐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N 브랜드가 과연 어떤 차량과 레이싱 경기를 준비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신기술을 뽐낼 아이오닉 6N입니다. 최근 공개된 롤링 랩 차량 RN24의 기술력이 탑재될 것으로 기대받으며 출시가 코앞인 만큼 이미 테스트 car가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조만간 공개될 아이오닉 6 페이스리프트를 기반으로 제작되기에 일자로 뻗은 DRL과 분리형 헤드램프까지 패밀리 룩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더 넓어진 펜더의 존재 역시 확인됐으며 20인치 고성능 휠과 붉은 캘리퍼, 더 낮아진 지상고가 포착됐고 측면 사이드 스커트를 장식할 빨간 줄은 N의 분위기를 뽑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후면에선 기존의 일체형 스포일러가 사라지고 거대한 윙이 탑재돼 유려한 맛이 강한데 보다 강화된 downforce 능력을 뽐낼 것으로 점쳐집니다. 제원면에선 650마력에 달하는 출력과 84kWh에 달하는 배터리, 가상 배기음, 가상 변속 충격을 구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이어 RN24에서 공개된 랠리 모드 전자식 사륜 제어 기술과 e-handbrake가 새로 추가될 것으로 점쳐지고 있죠. 전자식 사륜 제어는 코너를 돌 때 운전자의 의도를 읽고 바퀴의 회전량을 정밀 제어하는 기술이며 이미 WRC 중부유럽 랠리에서 아이오닉 5N에 이 기술을 탑재 코스 주파를 해냈습니다. 이 핸드브레이크는 회생제동을 통해 뒷바퀴를 잠궈 내연기관의 핸드브레이크를 재현하는 기술로 온도에 민감한 기존의 유압식보다 뛰어난 안정성을 보여줍니다. 이 밖에 아이오닉 5N보다 더 많은 외부 스피커로 더욱 강화된 주행음을 뽐낸다 알려졌죠. 출시일은 2025년 9월 출시를 앞뒀으며 7천만원 후반의 가격대가 유력하네요. 두 번째는 아반떼 풀체인지 N입니다. 현행 아반떼의 풀체인지 모델 CN8을 기반으로 제작되며 최근 자세히 다뤄드린 아반떼 풀체인지 영상에서 언급했듯 현행보다 bulk up된 차체, 특히 넓어진 전폭이 예상되는데요. 패밀리 룩을 어느 정도 따라갈 전면부의 경우 보다 젊은 스타일에 걸맞은 차급인 만큼 천편일률적인 일자 눈매보단 이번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과감한 DRL처럼 캐릭터성을 보다 챙겼을 것으로 점쳐지는 분위기입니다. 실내의 경우 N 전용 스티어링 휠에 이어 지금의 10.25인치에서 눈에 띄게 커진 12.3인치 디스플레이와 CCNC 인포테인먼트 적용이 확정적이죠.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128만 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50만 원에 인터넷 TV 48만 원, 가전렌탈 30만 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합니다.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이사 365일 주말에도 밤 10시까지 아정당.
제원의 경우 많은 분이 염원하던 2.5리터 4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이 신규 적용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지금의 280마력을 넘어 300마력 초반의 개선된 출력으로 더욱 스포티하고 파워풀한 주행을 뽐낼 것이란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아반떼 8세대가 2026년 상반기 공개가 확정적이기에 N모델은 2027년쯤 3천 중후반 가격으로 공개를 예상할 수 있네요. 세 번째는 N74입니다. 인베스터데이에서 양산 확정을 발표한 이후 계획이 취소됐다 아니다 이야기가 많았지만 당장은 진행 중인 것이란 의견이 중론인데요. 포니 쿠페를 따온 콘셉트카의 클래식한 디자인이 거의 유지된다 알려졌으며 양산형에는 시저 도어 그리고 현대차 최초로 탄소 섬유가 섀시에 적용되는데요. midship 구조인 만큼 2인승으로 구성되며 알려진 바에 따르면 레이싱 헬멧이나 장갑 등을 놓을 공간도 고려 중이라고 하네요. 제원의 경우 인베스터데이에서 전기 고성능 차량이라 언급돼 순수 EV가 될 수도 있겠으나 콘셉트카 그대로 수소전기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되더라도 결국 수소전지 차량이기에 전기 고성능 차량에 부합하는데요. 주행거리는 최대 500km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소 충전이 5분 만에 완료되기에 긴 충전 시간이 필요 없으며 뒷바퀴 하나당 모터가 하나씩 붙은 듀얼 모터 후륜구동 방식으로 무려 775마력과 3초대 제로백을 뿜어낸다 알려졌습니다. 이런 출력을 통해 독일의 뉘르부르크링에서 기존 내연기관 슈퍼카의 랩 타임을 깨는 것을 목표로 한다 하네요. 생산은 울산 EV 공장에서 2026년 6월 200대 한정 생산됩니다. 일부는 레이스용으로 제작되고 나머지는 각 시장에 분배되는데요. 가격은 최소 3억 원에서 5억 원 사이 수준이고 일반적인 소비자가 아닌 레이싱에 관심 있는 얼리 어답터 부유층을 노린다 알려졌죠. 네 번째는 N 내구레이스 하이퍼카입니다. 최근 제네시스가 내구레이스의 종목 중 하나인 르망 24시 LMDH 하이퍼카 부분에 2026년 진출을 선언한 것 잘 아실 텐데요. 그리고 이 르망 24시에 수소를 연료로 쓰는 LMH2 클래스가 2027년쯤 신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수소는 충전 속도가 매우 빠르기에 순수 전기차와 달리 레이싱에도 적합한 연료인데요. 이 클래스에선 수소로 전기를 발생시켜 달리는 수소연료전지 차량들과 엔진으로 수소를 태워 달리는 수소 내연기관이 함께 달릴 것으로 보이죠. 수소연료전지 기술은 혼다와 GM, BMW도 가지고 있지만 진정한 양대 산맥이라면 당연히 토요타 그리고 현대자동차이기에 2015년 공개했던 N2025 비전 그란투리스모의 현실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수소를 태워 달리는 내연기관 모델로는 토요타의 GTH2 콘셉트도 있었고 국내 진출이 확정된 알핀에선 알펜글로우 HY4 콘셉트 등을 내놔 사실상 내구레이스 진출을 확정지은 상태네요. 이렇게 신설될 LMH2 클래스에서 현대가 얻을 데이터와 발전시킬 기술은 수소사회를 꿈꾸는 현대의 비전 그리고 양산형 차량에도 넘어올 테니 기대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자, 네 차종 외에도 EV4급 콤팩트한 N모델 출시를 기대 중인데 이 정도 신차 라인업들과 이 정도 레이싱 비전이라면 현대 고성능 N에 대해 어떤 평가를 하고 싶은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